미래를 건 사투!
또 실패야. 분명히 합칠 방법이 있을 텐데. 기본 모양은 맞아. 문제는 스톤들의 배열이야. 좋았어. 이번엔 느낌이 좋아. 어, 제대로 안 할래? 우주와 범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다고.
바닥이 고르지 않으니 주의하십시오.
어, 어, 으아, 으아, 나중에 꼭 널 손봐달라고 얘기해줘. 어떻게 속도를 줄일 줄을 몰라. 잠깐만, 조합 조건을 바꾸면 어떨까? 합치기 전에 힘을 증가시키는 거지. 어? 그게 비밀이었어.
서둘러! 보안구역에 문제가 생겼다.
무슨 문제지?
어, 이런 로이 요원님 맞으시죠? 근데 해고되지 않았어요? 지금 대답할 시간 없으니까 질문하지 마요.
어머나, 어쩜 좋아. 이걸 보니 책상 빼셨나봐요. 이제는 헤어져야 할 시간. 언제 쫓겨날지 다 같이 내기했는데 가슴이 이겼네요.
예의를 갖추지 못할까?
알겠습니다. 우린 그쪽과 노닥거릴 시간 없어. 할 일이 있거든.
맞아.
누가 쫓겨나는지 보자고.
이 로봇들 좀 멋졌던 것 같아. 다들 수고했어.
빨리 움직이자.
어.
시그마를 찾는 일이 제일 급해.
맞아.
에? 조심해!
얘들아, 시도는 좋았어. 정말 그렇게 우릴 쉽게 본 건 아니지?
아니, 쉽게 봤는데!
로봇이 몇 초 만에 복구되다니 굉장하지?
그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해?
나도 모르지. 이걸 내가 만든 것도 아닌데 난 조종사일 뿐이라고.
토러스!
이 안에 에너지 공급원이 있어서 다쳐도 로봇 스스로 복구가 가능해. 어떤 공격을 받아도 다시 일어날 수 있지. 너희 우리 절대 못 이겨.
상당히 느낌적인 느낌인데 쟤들 힘이 점점 세지는 것 같아. 와우!
내가 이미 한번 이겨보았잖아. 또 이길 수 있어. 자, 가자, 리오. 그래? 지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는데 어서 가서 도와.
알겠습니다.
<laughs> 다들 정신없구만. 꼴 좋다. 역시 내가 없으면 제대로 돌아가질 않는다니까. 오! 옛날 실험실이네. 까맣게 잊고 있었어. 예전 상관이랑 여기서 일했는데 내 자료나 다운로드해야지. 오! 용! 전부 당신 탓이야. 당신이 이렇게 만들었어. 당신만 아니었으면 이 꼴이 되진 않았을 거야. 어?
안녕, 난 용이에요. 반가워요.
에이, 깜짝 놀랐네. 홀로그램이잖아.
지금부터 아키온스톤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아주 근사하죠?
어?
단지 겉모습만 근사한 게 아니에요. 미래를 위한 중요한 열쇠죠.
어쩌지? 플라스마 빔을 쏘려고 에너지를 모으고 있어. 어떻게든 그걸 막아야 해.
이 밖으로 한 발자국도 못 나간다. 안 돼!
야, 세이버투스!
함부로 손을 놀리면 안 되지.
전 스톤들을 합치는 방법을 알아내기 위해 오랫동안 연구했어요. 아직 알아내지 못했지만 그렇다고 포기하기엔 이르죠. 혹시 대체 에너지에 관심이 있다면 우리 연구팀으로 오세요. 인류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열쇠가 될 거예요. 힘을 합쳐 푸른 지구를 구합시다.
여기서 지구를 구한다고? 에이, 바보 멍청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푸른 지구? 인류의 미래를 생각해서 뭘 어째? 아무도 관심 없어. 다들 이기적으로 제살 길만 찾느라 정신이 없다고.
곧 천장이 무너지겠어! 시그마! 당장 그만둬! 이러다 모두 죽겠어!
안녕.
저리 가! 난 벌레 붙는 거 딱 질색이란 말이야! 휴전은 없다. 이번에 끝장을 보는 게 우리의 임무니까.
스콜피오!
저들은 안 멈출 거야. 말도 안 통하고. 그러니 그냥 돌파하자. 인피니티 워리어 공격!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이지. 지금 나 간지럼 태우는 거야?
진짜 공격은 내가 한다.
어? 뭐라고? 무지 아프네. 어.
우리가 뭉치면 무서울 게 없어.
얘들아, 도와줘!
너희끼리만 재미 보면 섭하지. 자이언트엘크 네 차례야.
좋아, 덤벼.
난 준비됐어, 매머드. 힘껏 던져. 곰이 나가신다. <laughs> 또 빗나갔잖아. 자꾸 이러면 곤란하지. 아, 미안, 내 실수야. 걱정 마, 내가 끝낼 테니까.
누구 맘대로.
성공했네! <laughs> 어, 어?
조심해!
어, 어.
우주야, 어서 타!
잠깐만! 조종사들이 갇혔어!
다리가 빠지질 않아.
내가 도와줄게!
어, 어째서 네가 날 도와주지?
서둘러! 빨리 데리고 나가자.
왜, 왜 우리를 구해주는 거야?
왜냐면 이게 옳은 일이니까요.
우주야!
돌아와! 시간이 없어!
어, 어, 기다리지 말고 먼저 가!
나도 기다리지 마!
어? 저기 있다!
제발 나 좀 도와줘!
모두 밖으로 나가!
어, 어, 어.
아! 우주야! 안 돼! 우주야! 무사했구나. 이쪽이야! 서둘러! 문들이 하나씩 닫히고 있어.
걱정 마, 나한테 뿔이 있잖아.
시청자 여러분, 여긴 다시 에코 시상식의 현장입니다.
어, 어, 이제 더 이상은 못 먹어. 어.
자, 여러분 웃어요. 허리 쭉 펴고 활짝 웃어요.
탄소는 나쁘다. 그러니까 이산화탄소요. 그게 제 운동 철학의 전부입니다. 같은 얘기를 백 번은 한 것 같은데요.
<laughs> 미안합니다. 깜빡 졸았나 봐요. <laughs>
시, 시그마다! 시그마 사람들이 우릴 속인 거였어?
어, 어, 뭐, 뭐라고요?
너 정체가 탄로났다. 그럼 plan B!
<laughs> 평소에 운동 좀 하시지?
아유, 이거나 풀어줘!
그만! 우리 여기 왜 데려왔는지 말해요. 목적이 뭐죠? 어서 대답해요, 당장!
하나도 안 무서운데요?
그걸 말이라고 해?
대장! 우리 비행선이 시그마 본부에 있어요. 송신기의 위치가 거기에요.
어? 안 돼. 우주와 범이 거기 있을 거야. 얘들아, 친구들을 구하러 가자. 우주와 범이한테 무슨 일이 생겼으면 평생 후회할 줄 알아.
두고 봐요!
어, 우리가 너무 과소평가했나?
우주야, 조금만 기다려.
괜히 걱정했네. 엄청 바보 같은 녀석들이잖아.
이거면 될 거야. 내 스톤들을 반드시 되찾겠어.